참 예수님, 매일 강론을 올리는 집사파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 일 성 피에트렐치나의 비오사제 기념일입니다. 오늘 일독서는 잠언 삼십 장 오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나오는 잠언의 내용은 아구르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이 인물은 구약 성경에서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은 인물입니다. 왜냐하면 이방인의 임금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마사 사람이라고 일컬어지는데, 마사는 아라비아 북쪽에 있는 이스마엘의 한 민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나오는 내용의 중심적인 주제는 올바른 통치자에게 필요한 겸허한 자세와 지혜로운 아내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아구르라고 하는 임금은 두 가지를 청하고 있습니다. 제가 죽기 전에 그것을 이루어 주십시오. 허위와 거짓말을 제게서 멀리하여 주십시오. 저를 가난하게도 부유하게도 하지 마시고 저에게 정해진 양식만 허락해 주십시오. 그러지 않으시면 제가 배부른 뒤에 불신자가 되어 주님이 누구냐 하고 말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난하게 되어 도둑질하고 저의 하느님의 이름을 더럽히게 될 수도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독서의 내용에서 살펴보는 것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념이 누구에게 향해 있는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믿고 있는 분을 통해서 영광스럽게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실 때에 나는 무엇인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의 내용을 살펴보면 제자들을 파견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견하실 때에 조금은 특이한 모습을 보이고 계십니다. 그것은 다양한 권한을 그들에게 마련해 주셨지만 특별히 유의해야 될 점이 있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길을 떠날 때에 아무것도 지니지 마라 라는 내용입니다. 지팡이도 여행 보따리도 빵도 돈도 여벌 옷도 지니지 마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먼 길을 떠날 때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을 오히려 준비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사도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당연히 먼 길을 떠날 때에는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왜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하시는 것이지 하는 의문이 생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 안에는 다른 것에 시선을 두지 말고 오로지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에 더 집중하여라 라고 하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하는 긴박함이 담겨 있었기 때문에 다른 어떠한 것을 염두하면서 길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즉각적으로 떠나라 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 사도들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발에 먼지를 털어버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받아들일 사람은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못할 사람들은 억지로 받아들이게 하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내용을 살펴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잘못된 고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 있어 보이는 표현으로 바꾼다면 자신의 신념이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종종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이상한 신념에 휩싸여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을 저의 표현으로 비추어 본다면 똥고집을 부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고집을, 이 똥고집을 부리고 자신의 신념에만 휩싸여 있는 사람들을 바꾸기 위해서 부단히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바뀌지 않고 그대로의 모습을 지니고 있을까 고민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심리학적으로 확증 편향이라고 하는 말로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가 무엇이냐? 과거에는 말을 잘하는 사람들의 말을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있어 보이게 표현을 하고 그 있어 보이는 말의 증거를 제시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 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 것처럼 논리정연하게 자신의 생각을 펼치는 사람들의 말을 믿게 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과거를 떠올려 보면 이 약장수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별것도 아닌 약을 가지고서 굉장히 있어 보이게 표현함을 통해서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거기에 넘어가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었죠. 이처럼 목소리가 큰 사람들이 이기는 시대가 과거의 시대였다면 이제는 다양한 증거들, 이 팩트라고 하는 것들을 쉽게 접할 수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올바른 신념을, 올바른 고집을 가진 사람을 마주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확증 편향에 있습니다.
이제는 핸드폰만 몇 번 검색을 해봐도 무엇이 팩트인지에 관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와 반대로 거짓 정보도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죠. 사람들은 서로가 믿고 있는 신념에 대한 증거를 상대방에게 제시하면서 자신의 논거를 확증시킵니다. 그러나 그러한 증거들을 제시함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바뀌지 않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자신의 신념에 맞는 증거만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확증 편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습 때문에 우리는 정치 안에서도, 그리고 스포츠 안에서도, 그리고 음식 안에서도, 음악 안에서도 다양한 분야와 각계각층의 사람들 안에서 좁힐 수 없는 신념의 차이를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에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가? 아, 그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신념, 그 신념에 새로운 신념을 심어주는 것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예방접종은 아이에게 좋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다고 칩시다. 거기에 관해서 사람들이 동조를 하고 예방접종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방접종을 하는 것이 오히려 아이에게 좋다라고 하는 명확한 증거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 나는 혹시 모르니까, 혹은 제약회사에서 약을 팔아먹으려고 일부러 저러는 거 아니야? 상술인 거 아니야? 하면서 거부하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신념을 심어주게 됩니다. 오히려 예방접종을 하지 않으면 더 커다란 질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라는 새로운 신념을 심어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념인 아이를 건강하게 지켜야 된다 라고 하는 이해관계와 맞물리면서 그 이야기를 믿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신앙 안으로 가져오게 된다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기념일로 지내고 있는 성 피에트렐치나 비오 신부님의 오상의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이 오상이라 함은 그리스도께서 겪으셨던 다섯 상처를 의미합니다. 양손과 양발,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옆구리에 찔리셨던 성흔, 이 다섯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사람들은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각자의 신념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역시 하느님이 존재하시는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저거 뻥 아니야? 뭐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만들어낸 얘기 아니야? 하면서 자신들의 신념을 더 지키기 위해서 다양한 증거들을 모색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이 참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외짝 교우분들이 계신다면 배우자를 신앙으로 이끄는 것이 어려운 이유입니다. 또한 자녀가 믿지 않는다 라고 할 때에 그 자녀가 믿게 하기 위해서 겪어야 되는 모습이 바로 이러한 과정 안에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단순히 성당 가야 된다, 믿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신념이 무엇인가를 파악하고 그리고 새로운 신념을 심어줄 수 있도록 한다면 그 사람이 믿음 안으로, 신앙인으로 거듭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성 피에트렐치나 비오 신부님의 기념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더 없는 증거가 될 것이고 누군가에게는 오히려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게 되는 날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길에 서 있는 분들이라면 이 증거를 통해서 더욱 확고한 믿음을 가지시고 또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부분에 관해서 생각해 보시면서 조금은 개방적인 마음을 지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합니다.